내려가.
어떡해. 마지막이야.
내려와.
<laughs> 완전 봉쇄. 파마야, 너 빈백 없이 살 수 있겠어? 어? 할머니 가져간대, 빈백. 비켜. 내려와. <laughs> 내려와. 파마 이제 빈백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돼. 이거 이제 갈 거야. 이거 할머니 집에 갈 거야, 빈백. 내려가, 파마 내려가.
안녕히 계세요.
파마야, 이거 해야 돼. 이거 갖고 가야 돼, 이제. 어? 내려와. 어, 바닥 내려와. 밑으로 내려와. 아니, 밑으로 내려오라고, 이 자식. 밑으로 내려와. 응?
내려가, 내려가.
<laughs>
아이, 이거 없어서 어떡하냐, 서운해서.
진짜 어떡하냐? 어? 어떻게 서운해서. <laughs> 할머니 보면 노발대발하신다, 지금 이거. 보풀 다 제거했는데. 어떡해. 마지막이야. 괜찮아.
내려와? 내려와야지.
<laughs> 완전 봉쇄. 어떡해, 마마 갈 데 없어. 갈 데 없어. 아, 속상해. 어딜 따라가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아이고, 어떡해. <laughs> 일로 와. <laughs>